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. 출근 중입니다. 논과 밭, 그리고 하늘, 그리고 너.
나.
그래, 너.
도착. 도착. 어딨지? 태권도. 과연 아무도 없네. 아무도 없어.
이거 뭐야 이거? 다 가방?
보고 싶은 친구들. 아무도 없군요. 애들 있어? 어, 있네. 과연 누구야?
<laughs> 그거 뭐 줌하면 아니야?
우리 애들인가 해서. 갑자기 골반에 소리 났어. 들었니? 들었니?
못 들었어.
아유,
일어나! 일어나세요, 용사여!
으 여기?
어... 반발. 어, 발이 꺾였잖아. 이러면 못 걷지. 이러면 못 걷지.
아, 귀여워.
뭐 주변을 어슬렁거려.
아이고.
안 웃어 이제? 질려? 좀 질리는 스타일이야?
질리는 스타일인가 보다. <laughs> 박수 치는데? 너가 박수 치니까? <laughs> 아, 귀여워.
너무 잘해.
<laughs> 웃어준다, 웃어준다.
재밌어?
서준이가 오빠 놀아준다. <laughs>
웃고 있지?
어, 웃고 있어.
우는 거 아니지?
맨 처음에 울라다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. 재밌지?
<laughs> 뭐 그렇게 웃어. 뭐 이렇게 잘 웃어. <laughs> 아, 귀여워.
너무한 거 아니야? 오빠 막.
잘 자?
뭐 그렇게 좋은 거 같진 않아.
어.
여보.
어? 뭐야, 내가 거기서 할게.
원게임.
어, 어, 어!
어, 이거 봐, 씨.
깜짝이야.
어마. 드라이브! 못 듣지? 아, 싸대기 때리는 거 아니야. 이렇게 탁 이렇게 가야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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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손목이 잘못됐어. 아, 게임을 못 하잖아.
이렇게 해봐. 이렇게 사랑하게.
아이씨, 안 들어왔잖아, 근데. 실패.
엣지샷?
뭐야, 뒤우리기 할 거야? 그냥 해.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?
아니.
클로바.
그럼 야, 너 왜 그래? 너 자고 있었잖아. 그냥 슬퍼요. 그래서 자다 일어나서 막 엉엉 울더라고. 황보랑 나 영화를 보는데 어? 여, 슬픈 장면을 영화를 봤어?
영화를 봐, 둘이?
영화를 봤다고? 나 옛날 황보랑 영화도 보고 왜?
아, 그 다리 거참. 이거 부셔버려야겠다, 이거. 일로 와.
왜?
일로 와.
왜?
일로 와. 그만 거슬려. 벽 파해버려. 알았어, 알았어.
그거 안 아파.
아, 그래?
어, 안 아픈 여자.
아프게 생겼는데?
근데 진짜 영철이한테 고마운 거는 내가 우울증이었는데
너 어디가?
확인하러.
뭘 하길래?
조용히 해.
하지마.
아니 업됐구나.
하지마.
예, 자리.
아, 내 자리야. 플립. 갤럭시z플립. 짜란. 이쁘죠? 오. 반짝. 아, 어떻게 지문이.
뭐?
<laughs> 어, 광이 나요. 반짝반짝. 응? 그거 찍어줘?
아니?
버즈 플러스.
벌, 벨트?
버즈. 제가 <laughs> 버즈 플러스.
벌즈? 발음이 좋으시네요.
<laughs>
알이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이, 이거 공짜로 얻었어요. 플립 사고. 그치?
말하면.